이랑 하면 팀운이 좀 더러운 것 같네요. 예.
아,
그렇다고요.
그죠? 오늘 요새 딜러 좀.
저 딜러 안 잡았거.
백부터 100점! 고맙습니다, 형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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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안녕하세요.
저 딜러 안 잡았거든요?
레알이야?
수부님이랑 성태님인가?
안녕하세요.
다음 게임 갈게요.
이번 게임 갈게요.
성태님 오셔가지고 다음 게임 갈게요.
저 딜러 잘 못하는데. 딜러 믿어도 되나?
다 짤게요.
나가세요.
아, 이겨봅시다.
파이팅!
저 낚이지 마세요. 예, 낚이지 마세요.
아, 근데 왜 아까부터 계속 나만 로우 큐, 아예 오버큐 잡혀?
형 MMR 못나 보지?
괜찮아요. 당신은 마스터의 미래야, 미래. 괜찮아, 괜찮아.
가자, 파이팅!
아, 안 던져, 쟤들 안 던져. 던지는 거 없어.
맥크리 볼게요. 맥크리.
믿지 마.
오케이.
맥크리 쪽에 힐 밴 남았어. 하나 힐 밴.
맥크리 혼자, 맥크리 혼자, 맥크리 혼자.
아, 우리 겐지도 힐 밴이야. 디바님, 그 힐 밴 상태로 거기 들어가는 거 오반데?
아, 디바형, 디바형, 디바형.
안 돼!
뺄게요, 뺄게요.
오반데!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터지겠다, 이거, 우리. 한조 있다, 얘들.
저 못 잡았어, 근데.
우리 리퍼 있어서 좀 빠져봐, 빠져봐.
한조 있어, 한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뭐야, 리퍼 있었네, 우리. 그러면은 들어갈 필요가 없었네.
그러니까 왜 들어갔어, 이거?
왜 들어갔어?
아, 근데 우리 선택지가 없어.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왜 들어가야 되냐면은, 아, 근데 쟤들 맥크리 한조라서 안 들어가면 우리가 두드려 맞아.
아니야, 이거 리퍼 있잖아. 뭐 거점 쪽으로 들어가서 그냥
갈게요, 같이.
거점 가서 싸우면 될 것 같은데, 거점 가서.
싸우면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조합이 그냥 애매해. 지금 너무 애매해.
위치하지 말고 그냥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위에. 오케이. 겐지님 안 돼요.
이제 케어 좀.
아, 윈스 잡아, 윈스 잡아.
동상 안 보여.
윈스턴 녹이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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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개피, 윈스턴, 윈스턴 컷.
아, 나이스.
가자. 이제 슬슬 쪼이는 거야.
하나 더.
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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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야, 힐 좀, 힐 좀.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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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컷, 한조 컷.
아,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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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피차다.
아, 딜이 안 돼.
디바,
아, 나
메컷, 메컷,
디바, 디바 컷.
쳤는데.
메컷, 메컷, 메컷.
나이스.
아, 거점 좀. 거점
거점 해봐야 돼.
나이스.
먹고 있어.
해제.
힐 밴이야, 힐
아!
아, 아비.
밴이야.
쟤들 많이 죽었어. 윈스턴 그냥 녹여도 돼. 좁혀 그냥. 뽕디바는 윈스턴, 윈스턴 그냥 윈스턴 때려. 뽕디바는.
힐 줘, 힐 줘, 힐 줘, 힐 밴이야. 아, 두 명 더.
지렁이 조심해. 지렁이 조심해.
야,
싫어하냐?
아, 뽕한조, 뽕한조.
뽕한조야, 뽕한조.
뽕한조 내가 보고 있어.
뽕조 싫어하냐?
아니, 맥크리가 뭐 혼자 댕겨. 뭐야?
뽕도 실화임?
아니, 리퍼를 빼요.
맥크리 보는 중.
리퍼 빼요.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컷! 컷! 원숭이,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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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원숭이, 원숭이 보는 중.
원숭이 한번, 원숭이 한번, 원숭이 한번, 원숭이 잡아봐. 그렇지, 나이스.
원숭이 커, 원숭이 커. 총알, 아.
깔끔했어요. 깔끔했어요. 섹시했어요.
싸봐, 싸봐, 싸봐.
나이스.
이속 드릴게, 이속 드릴게.
한조, 한조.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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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컷!
컷!
예.
3점!
다음에 뛰었다.
아, 근데 미션 아직도 아니겠지? 그럼 그냥 한번 웃고 넘기자.
이거 우리 거점에서 오는 거 잡자, 진짜. 리퍼 있어.
입막이 낫지 않아?
아니, 아직까지 미션 할 리가 없지.
임마! 아, 왜?
입막이 낫지? 이거 한조랑 그 맥크리.
아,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뭔 미션이요.
맥크리 혼자 나와있다 앞에. 힐 밴 넣어줄게. 이거 잡아봐. 맥크리 잡아봐.
여러분들 지금까지 그냥 방제 안 바꾼 거예요, 여러분들.
힐 밴 잡아.
방제를 안 바꿨어. 예. 아마 미션 끝났어. 미션 끝났어.
아비, 루시 필, 루시 컷.
다 잡아, 다 잡아.
대박! 대박! 드르르 대박!
나 살려줄 수 있나?
커버 나이스.
아, 이미 주무시러 가셨지.
나이스, 나이스.
언제 건 건데? 한 2시간 전에 걸었나?
용검 몇이야 용검?
나 46.
용검 너무 하지.
방금 저거.
야, 왼쪽에 윈스턴 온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케이.
선생님, 제가 잘못한 걸로, 오케이.
왼쪽에 윈스턴 디바.
윈스턴 뽕 줄게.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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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윈스턴 뽕 줄게.
확인, 확인.
점프하면 바로 줄 거야.
야, 윈스턴 녹이자, 이거.
화면 정면.
아 뭐야?
아이고, 아, 쏘리, 나.
이거 안 막아줬어?
호빵 깔았는데.
아니 디바 형 이거 안 막아줬어?
아, 쏘리, 쏘리, 나 왼쪽에 그거 보고 있었어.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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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아 대놓고 썼는데.
네, 컷!
디바 개피.
한조 날렸어, 한조 날렸어.
아, 뒤에 윈스턴도.
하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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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개피.
윈스턴 포커싱 했어요.
어, 또 잡았어. 루시 왜 자꾸 죽냐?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켜, 이 새끼야!
송하나, 송하나 필. 송하나 컷.
그래서 컷!
나이스.
컷! 컷!
컷! 컷!
뭐지, 아닙니다.
컷!
보셨어요? 예? 선장님 보셨냐고요?
동상 그 욕이 많이 늘었어.
이게 제
좋은 현상이야.
점수 괜찮은 오늘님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와! 개털을 하네!
수부 사랑해
999개!
독한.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현장 동상 그 욕이 많이 늘었어. 좋은 현상이야.
990개 감사합니다. 괜찮은 오늘님 감독.
아, 방송 중이시네, 수부님.
나는 미션 거치 시간 많이 지나가지고 늦은 줄 알았는데
자 갑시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축구 누르고 왔어요, 수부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이크 꺼져 있어요. 마이크 꺼져 있다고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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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이거, 됐어요.
예, 저요? 저요?
뭐야, 막았는데?
아이고, 아, 호빵 괜히 빠다.
안 꺼져 있다고요 마이크.
아이고, 아니, 아니.
들어가! 파라잖아.
야.
아, 누구, 한조, 한조.
아, 조졌다 조졌다.
heal ban, heal ban, heal ban 다 빠져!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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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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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총 빠짐.
아, 윈스 개피인데, 윈스. 윈스 개피. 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 아나, 아나 한조 필.
아까
거점 아나 개피.
아나 한조 필. 뭐야.
와, 진짜 아팠어.
아, 이거, 타겟팅 방금 안 맞았다.
아니, 다리에 계속 있으면 안 돼.
아, 저 호빵 빠져가지고, 방금.
그럼 내가 디바 있으니까.
이거 그래 우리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네, 디바, 내가 커버 쳐주니까 어차피.
<laughs> 사건.
애미.
뭐야, 방금 공 울린 것 같은데.
아, 이거 보지 말자. 한조 너무 무섭다. 쳐다보면 안 돼, 이거.
우리 개공이 안 되는데. 파라 같이.
뒤지.
이제 가자, 가자, 가자.
다 왔어, 가자, 가자.
갑시다, 갑시다.
어디로, 어디로?
또.
아, 또 젠다, 또 젠다, 또 젠다.
흰방 갈게요, 흰방.
발미션 맞지마. 이거 맞으면 개오바야.
루시오, 우리.
맞았는데 좋았어.
피해.
야, 빨리 들어와야지. 누가 뒤에.
아!
지렁이 조심해.
이렇게
지렁이, 지렁이 맞으면 바보야.
야, 기다려, 기다려. 좀만 기다려. 매트리스 좀 채울게. 우리 아나 힐 밴 기다려봐.
오, 깜짝 놀라.
안 케어줘.
갈게요, 슬슬. 윈스턴 들어가면 돼, 바로.
야, 한조, 한조, 한조 보는 중.
루수 개피, 루수 개피, 루수 개피.
케어 가능? 윈스턴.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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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케어 중이야, 케어 중이야. 루시오 포커싱 해봐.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필, 루시오 컷.
아, 잘못. 한조 봐, 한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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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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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컷.
거점 겐지, 거점 겐지.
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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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겜.
아나, 아나, 아나.
아, 컷!
거점에, 거점에, 거점에.
깔끔했어요.
나이스.
뭐 비비는데? 파라, 파라, 파라. 뭐야, 이거.
파라다, 파라.
쟤네가 잡지 뭐.
와, 나, 아!
야, 떨어지면 어떡해.
야, 비빈다, 비빈다!
파라 한 방, 파라 한 방, 파라 컷!
파라 컷.
한조도 왔어!
아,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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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아, 잡아, 잡아, 잡아,
윈선, 윈선 잡자,
이거, 잡자, 잡자,
잡아, 잡아, 잡아.
이거 잡자. 뽕 아니야, 완전?
이거 잡자.
어, 궁 뺐어, 게이드야. 그것만으로도 이득이야.
헤이드.
겐지, 겐지 있어요?
야, 겐지 왔다.
어? 어, 대가리 터졌어. 와!
이거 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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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야.
아이고.
겐지 보는 중, 겐지.
아, 오케이, 오케이. 한조 잘랐다, 한조 잘랐다.
이렇게 그냥 너무나.
겐지 필, 겐지 필 컷.
아라컷!
한조 낙사했어.
야, 야, 왼쪽에 루시오.
뒤에 루시오, 뒤에 루시오 컷.
오케이.
자기가 <laughs> 쏜 것도 못 믿겨가지고 낙사했나봐.
파라 뺄 때 된 거 같은데 안 빼네.
놀라가지고, 어! 내가 이렇게 잘 쐈나 하면서 낙사했나봐.
파라.
아직 안 썼죠,
뭐야?
누구한테 안
파라궁.
아, 나 에임 왜 이래?
밀렸는데 지 혼자서 가서 떨어졌다니까, 그냥.
근데 파라고 안 썼어요, 아직.
야, 한조 머리 조심.
겐지 힐 밴.
한조 여기 용연 썼다, 용연 썼다, 여기다가.
오른쪽에 파라, 파라.
왼쪽에 용연 썼다.
애들 온다.
한번 못 썼다.
뽕겐지, 뽕겐지.
야, 밀어줄게, 밀어줄게.
이러면 밀면 안 돼. 아, 뭐야? 뭐 용이
아, 글로벌 미안해.
아니야, 1검이야, 1검, 1검이야, 1검, 1검.
저, 이거.
아니.
아.
아, 내가 지네? 지네?
야, 거점 뺄게.
이길만 한가? 안 되지?
파라 다 먹었거든요?
반대로 밀었네, 내가. 성태님한테 밀어버렸어, 겐지를.
이거 용감 안 뽑아도 돼요?
저 비빌게요, 그냥.
네.
비비자, 비비자. 루시 비빌 수 있죠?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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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이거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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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경계는 좀 아니지 않아?
그냥 다 비벼버려, 다 비벼버려.
야, 5초만, 5초만, 들어가, 들어가.
와, 미친 새끼.
아, 까비.
와, 소름 돋는다, 진짜. 와, 저거를. 동사, 나도 괜찮아.
음파화살 박았어, 음파화살, 음파화살 박았어.
와. 아,
근데, 비트 빠졌었나?
야, 매트릭스 없다, 이제.
오, 쇼바. 어, 맞다. 여기 넘어가면 낙사지. 큰일 날 뻔했다. 와.
오른쪽, 오른쪽 갈 준비.
여기 안 되죠.
동사 준비 말해.
예.
오케이, 오케이.
다 왔죠?
오른쪽 갈게요, 갈게요. 오른쪽, 오른쪽.
매트릭스 킬게, 가자, 가자, 가자.
흰방, 흰방, 흰방.
어, 들어가봐. 매트릭스 오른쪽 와, 오른쪽 와, 오른쪽 와. 오케이. 매트릭스 채우면서 이제, 잠시만.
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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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 저 힐 좀, 힐 좀.
오, 뭐 날라다녀, 캐릭터가.
가자.
갈 때 이속 좀.
가자.
아이고, 아파라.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야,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어, 나 이거 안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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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아, 나 힐이 없는데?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마지막이야, 마지막. 안 되는 게 어딨어.
아롱이 다롱이한테 죽었어.
아, 우리 너무, 너무 민기적 됐다.
이거 리퍼를 빼요. 리퍼 빼면 진짜 이거 그냥 당일인데.
아, 슈발. 걔를 어떻게 이겨?
와, 이거 겐지가 이걸?
아,
아, 안 돼.
거쳐, 거쳐!
아무런 진짜! 아무런!
아, 근데 비빌 사람이 없어, 비빌 사람이.
녹았어.
혹시 리퍼 말고 딴 거 안 되세요?
리퍼님, 루시오 부탁해요. 야, 루시오 형, 아나나 아무거나 되지.
심지어 리퍼 유저도 아닌데? 뭐야, 심지어 리퍼 유저도 아닌데?
그니까.
뭐야?
민돌이 형.
네?
아나해, 형.
응.
저희 먼저 물러가죠.
오케이.
<laughs> 자리아로드 라인인데 싹 다 고인이야.
근데 프로님은 BJ예요?
못 써.
이제 아닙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 근데 선장님, 이 딜러 잡으셨으니까 밥값은 해주셔야겠어요.
예. 아, 당연하죠.
갈게요.
오케이.
무전취식 안 됩니다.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하나.
쪼이자, 그냥 쪼이자. 쪼여버려, 죽여버리자 그냥.
아, 윈스턴이다, 민다.
나 매트리스 없어, 매트리스 없어, 이제.
뒤에 윈스턴 있어요, 조심해요. 뒤에 윈스턴 맞아.
겐지 물린다, 우리 겐지 물린다.
아, 안 죽어, 안 죽어.
매트리스 없다.
아이벤,
아이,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다이벤, 다이벤. 야, 다 가자, 가자. 다이벤. 다이벤, 다이벤.
루시오만 피, 루시오만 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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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케어줘, 윈스턴.
다컷 다컷 다컷. 우! 아하, 역시 겐지는
디바필, 디바필.
윈서 컷.
과감함이지, 과감함.
부셔, 부셔, 부셔. 오케이, 나이스.
빠져, 빠질게, 빠져봐.
어?
이거 살리고.
과감하게 질풍참 긋는 이 깡다구, 깡다구. 어?
밑층 봐서 다행인데 큰일 났다, 여기.
와, 힐 밴 지렸다, 방금 이거.
방금 힐 밴, 와, 힐 밴이 들어왔다.
아파, 아파, 아파.
공 언제 돼요?
트레이서 어그로가 지렸어.
윈스턴이?
용검 돌아요, 저.
한조 컷!
오케이, 겐지.
에?
예?
엥.
컨 예정 잘못 하신 거 아닌가요?
언제 돼요?
이거 우리 물러가야 돼, 이제.
아, 그렇구나.
밥값 하시라고요, 밥값.
다시, 예. 갈게요, 갈게요. 송하나, 송하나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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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쪽으로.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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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아나, 수면총 빠졌다.
나이스. 한조, 한조, 한조.
한조, 한조, 한조.
오른쪽 뒤에 한조.
한조 필.
한조 컷.
일로 와, 이 자식아!
필이요.
그냥
뒤에
사람들 뭐야?
조져주면 될 거 가지고 그걸
뭐 있다.
존나 멋있어.
야, 안 좋은 거 뭐야?
호다닥 도망가냐, 호다닥!
디바랑, 디바 하나, 아, 디바 루스 안 죽었는데?
그걸 호다닥 도망가냐?
뺐나 보다. 2층에 있나? 아니네. 얘네 궁 많다, 이제. 먼저 부실까요?
어,
제가.
아이!
와.
아이! 선장님!
아니 이게 왜 맞? 아, 뭐야 이게 왜 맞?
힐러 보는 중, 힐러 보는 중.
아나 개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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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겐질벤, 바퀴,
와,
아나, 필.
겐지.
미친 거 아니야?
와, 루시프 아깝다.
달려서 진짜 말해.
아, 비트냐, 하필.
비빌게, 내가. 아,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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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루슈 개피, 아이고.
얘무 쪽으로 갑시다.
죽으면 안 돼, 송하나.
아, 방벽이랑 윈선만 아니었으면 저 한다고 하는 건데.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윈스턴 금방 가요.
오케이, 74%.
아, 이거, 아, 안 된다?
오케이.
아.
아, 이거 안 보.
자, 빠져요.
오케이, 75%.
뺄게요, 뺄게요.
이거 동체크 해야겠다.
한 번 먹으면 돼, 한 번.
한조 음파살 박았어요 여기.
아, 51.
가자 가자 가자.
한조 저 오른쪽 중앙.
뭐야, 한조.
한 줄부터?
오케이, 오케이.
한조 개피, 한조
갈게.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개피, 한조.
컷.
한조 컷. 우리 겐지 개피, 우리 겐지 개피.
우리 아나랑
하나 본다, 하나, 오케이, 하나 볼게.
난 쭉 뺄게, 난 쭉 뺄게, 쭉 뺄게, 쭉 뺄게, 쭉 뺄게.
하나 필, 하나 필.
아, 슈퍼.
아나 컷.
하나 컷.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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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루시우, 루시우 피반. 루시우 필.
루슈 컷, 컷, 컷.
살려줘.
디바, 디바,
어쩌면 디바.
디바, 디바 보는 중.
디르, 디바. 내 거야.
야, 뒤에 우리 뒤에 겐지, 아, 뭐야, 이거. 우리 뒤에 겐지 있다.
디바 터짐.
이거 안 되냐?
송아 컷.
리서 반필.
오케이, 야, 우리 힐러 가고 있거든요?
네.
좀만 뒤로 빼요. 피 없으면 뒤로 빼요.
한조 컷, 컷, 컷. 겐지
겐지, 겐지,
피 없으면 뒤로 빼요. 우리.
겐지 좀 다 잡아줄 수 있어.
일로와,
겐지, 겐지, 겐지,
어여, 아,
일로와, 그쪽 보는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겐지
일로와.
겐지 컷.
우리 오케이, 오케이.
야, 윈스턴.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잡아야 돼.
윈스턴 재워놨어.
윈스턴 컷.
컷.
루슈,
이거 먹어.
피삼, 피삼, 우리 겐지 피삼.
루슈, 루슈 뒤에, 루슈 뒤에, 뒤에 루슈.
루슈 컷.
가만 자는데.
아, 미쳤다.
못 오죠? 잡자, 이거. 쟤 두 명 없어. 일로 와봐, 앞으로 와봐.
한조 뚝배기 조심, 한조 뚝배기 조심.
한조까지, 한조까지. 한조 제가 보고 있어요. 아, 까비.
디바 필, 디바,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디바, 와.
저 디바 못 잡나?
디바 펑펑!
오, nice, nice, nice.
터뜨렸어.
게이드, 게이드.
나이스.
뒤로 쭉 뺄게요, 이제.
아, 윈스턴 좀 줄게.
잘리면 밀리거든요? 잘리면 안 돼요.
저 윈스턴 뽕 주세요, 이번에.
비트도 있어, 우리 비트도 있어. 다 써야 돼.
오케이, 오케이.
먼저 선빵 쳐, 선빵 필.
저 힐 좀, 힐 좀. 뽕 주세요, 뽕 주세요.
뽕 줬어.
아, 나 잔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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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한조 필, 한조 필.
깼다, 깼다, 깼다.
컷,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하나 한조 컷.
한조 아무 것도 못하죠?
야, 루슈, 루슈, 루슈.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이렇게 해줘.
아나 필, 아나 필, 컷.
루슈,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시오 반피, 반피. 루시오 필, 루시오 컷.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오빠 깔았어, 오빠 깔았어.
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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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윈스턴 필.
겐지, 아, 디바, 디바, 디바.
겐지 개피.
겐지, 겐지 보는 중, 겐지 컷.
겐지 컷, 컷, 컷.
디바 컷, 디바 컷.
송하나, 컷,
디바 컷,
나이스.
나이스.
컷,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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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미.
아, 뭐야.
<laughs> 죽었다.
와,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아니, 처음부터 끝까지.
이기는 파인이었으니까 제가 아무 말은 안 하는데, 뭐라고는 안 하겠는데, 예?
<laughs> 혹시
밥값은 하셔야죠. 밥값은, 예? 양심이 있으면 밥값은 하셔야죠.
캐리했죠, 캐리했죠? 캐리했죠? 캐리했죠?
술? 아, 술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음주워치 안 합니다.
캐리했죠?
저 음주워치 안 해요. 음주방송 같은 거 안 해.
이거 제가 뒤돌아서 한조나 아나나 그런 물 테니까 바로바로 물어주세요. 물어 뜯어주세요. 아시겠죠?
할게.
예. 아, 근데 물어 뜯긴 하겠는데 제발 물리지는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예, 예.
물리지 마시라고요.
별 걱정 다 하시네.
별 걱정이 아닌데.
먹어주세요, 먹어주세요.
이거 안 먹어줘, 아까부터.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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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볼 수 있어?
가고 있어. 나 너네 좀 걸.
한조, 한조 중, 한조, 한조, 한조 중.
아, 진짜.
아, 다 필, 다 필. 아,
한 대.
아무로 다 깠어.
컷, 컷, 컷.
물리지
컷, 컷,
아무로 다 깠어.
마시라고요.
컷, 다 컷, 다 컷, 다 컷.
물리지 마시라고요.
빼요, 이제 빼. 헬, 헬.
우리 겐지 물린다. 겐지 물린다.
큰일 났다, 이거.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이거 안 좋은데? 이거 윈선 표.
아니, 좋아, 좋아, 좋아. 할만해.
겐지 좀, 겐지 좀.
거쳐, 거쳐, 거쳐.
윈스턴 터졌어.
윈스턴 컷, 오케이, nice.
거쳐, 거쳐, 거쳐.
루시 볼게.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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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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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루루루루루루, 룰루, 루, 루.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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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루시우 한 방. 루시우, 루시우 컷.
Nice.
롤롤롤롤롤롤롤롤롤.
파라, 파라 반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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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셋.
파라 반피 빠졌어요, 빠졌어요.
오, 쉣.
나 한 발 맞았다.
이거 뒤에, 뒤에, 이거.
한 발 제대로 맞았다. 한 발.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나 간다, 나 간다.
겐지 좀, 겐지 좀, 겐지 좀, 겐지 좀, 겐지, 겐지.
야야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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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Nice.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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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I need healing.
백, 백, 백.
한 번, 한 입만, 한 입만 더, 한 입만 더 주세요. 겐지 한 입만 더 주세요.
저도 힐 한 번만.
겐지, 겐지 한 입만, 한 입만 더 주세요.
<laughs> 겐지 한 입만 더.
한 입만. 오케이, 오케이. 아, 시식만으로는 안 되죠.
겐지 여기 있다, 앞에. 파라 위에 떴고.
겐지뽕 언제 돼요?
저 궁 좀 멀어요.
오케이, 오케이. 먼저 쓸게요. 윈스턴 뛰어요.
케어 중, 케어 중, 케어 중.
애들 다 필, 다 필. 다 필, 와.
야타컷.
야.
한 잡히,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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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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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제발, 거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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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단
한.
아, 스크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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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컷.
아, 물렸어.
뭐야 이거? 지렁이 뭐야 이거?
도와줘.
조금만 버티세요. 저 궁 있거든요. 조금만, 조금만.
아, 뭐야, 이거.
한조 컷이야, 한조 컷이야.
나 뭐였지?
동산, 너랑 나랑 하자!
루시 개피 형, 나 그거 잡아줘야 돼.
동산!
체력이 없어, 체력이.
밑에 뺐어, 저거 궁 뺐어.
녀석이 왔다, 녀석이 왔다, 녀석이 왔다.
궁 뺐어.
거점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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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5초만, 5초만,
아나님, 아나님 멍 때리지
겐지킬,
5초만, 5초만, 5초만.
말고.
겐지킬.
아나님 힐 줘요, 힐 줘, 멍 때리지 말고.
3초, 3초, 2초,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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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오케이, 됐어, 됐어. 가능해, 가능해. 오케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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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겐지 케어줘, 겐지 케어줘.
오케이, 들어왔다.
얘들 윈스턴 오질나게 문다, 겐지. 채워봐요, 채워봐, 채워야 돼. 안 돼.
겐지, 겐지. 아이고, 죽었다.
조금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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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야, 비빌게. 아,
오케이, 깔끔했다. 깔끔했어요, 깔끔했어요.
우리 지금 겐지궁 비트 있다.
파라, 짜증나게 하네. 한 대 한조 머리 조심.
파라 이제 숨도 못 쉰다 생각해.
바로, 바로, 바로 저희 머뭇머뭇거리지 말고 바로 가죠.
오케이, 가죠.
제발 우리 팀 숨 좀 쉬게 해주세요.
방.
예.
어디로 갈까? 오른쪽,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역으로 숨 못 쉬시면 안 돼요.
오케이, 나 매트리스 장 채우고. 오케이. 갈게요.
네, 가요, 가요, 가요. 한조 갈게요, 한조.
Go go.
한조. 한조, 한조. 한조 보는 중, 한조, 한조.
어디 한조?
겐질 좀, 겐질 좀, 겐질 좀. 예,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컷,
한조
뭐야, 잡아.
나이스.
컷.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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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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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아,
야타, 콜.
야타, 초월 뺐다.
아, 미친 실화냐? 겐지 새끼. 아, 이거 사운드 잘 들었는데, 씨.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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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오케이. 궁
야타 필, 야타 필.
아,
애껴, 궁 애껴봐, 일단.
야타 컷.
원숭이 나만 보네, 이 새끼 이거.
아이고.
이번에 뽕겐지 알죠?
이거, 나 혼자 왼쪽으로 갈게. 나 혼자 오른쪽 가봐.
내가 겐지를, 아니, 그러니까 겐지란다. 좀 용검을 쓰고 싶은데 저쪽 원숭이 저만 보거든요, 계속.
<laughs>
아니면 먹으면서 우리가 다리 쪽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가, 오른쪽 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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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혼자 왼쪽으로 갈게. 오른쪽 가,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Come, come, come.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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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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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와, 자꾸 총 맞는다 이거. poking에 녹는다, poking에 녹는다.
출발, 출발.
인사 한번 켜.
너무 아파, 딜이.
이거 인사 켜줘.
아니, 그냥 겐지 뽕 줄래요? 뽕 줄래?
줘, 뽕 줘, 뽕 줘, 뽕 줘.
아,
뽕 주라고, 뽕 주라고.
아니, 기다려봐.
앞에 파라카 파라카 바로 잘랐어.
한조 필, 한조 필. 아, 우리 다 죽었어. 아, 이거
아,
아, 형님, 나 한조공이랑 윈스턴 때문에 못 써.
빨리 빨리 죽어야겠다.
못됐다 마지막에.
아니, 우리가 너무 좁은 데로 가가지고 이거 뭐
아니, 나 한조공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
그냥 아나님 저랑 왼쪽으로 가요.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저랑 같이 왼쪽 가고 여러분들 오른쪽 가. 아, 그냥 왼쪽으로 가자. 다 같이 가자. 어차피 궁으로 찌를 거잖아. 윈서님 비비고
왼쪽 가, 왼쪽 가.
어떻게 들어가봐.
비비고 줘.
못됐다 씨발.
이거 봐.
파라컷
제나타 필, 제나타 필, 제나타 필.
윈스턴 재웠어, 때리지 마. 윈스턴 재워놨어.
한조 컷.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이야.
한조 컷.
우리가 더 잘했어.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거점에.
우리가 더 잘했어.
거점 겐지.
겐지, 겐지 필.
컷! 컷!
윈스턴 어디야?
컷!
아, 여기서 잘 막자, 우리.
어그로 끌었어. 겐지 용검 어그로 다 끌었다 내가.
걔네 용검 있지 않나?
어그로 뺐어. 용검 뺐어. 내가 뺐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내가 뺐어. 이 김성태가 뺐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강조하지 말아주실래요? 그거밖에 한 게 없잖아요. 그죠?
아, 다 하셨어요 지금?
예, 말 다 했어요.
한조 머리 조심.
이거 윈선 잡자, 윈선.
뺐어, 점프했어. 아, 잠깐.
아, 궁이다. 큰일 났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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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 트레.
재웠어, 재웠어, 냅둬, 냅둬. 재웠어.
야타필, 야타필, 야타컷!
나이스.
뭐야, 왜 아무도 없는데?
됐다. 안 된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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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안 된다.
야, 아롱이 좀.
아이.
아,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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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한조 컷이야, 한조 컷. 루슈 보자, 루슈, 루슈, 루슈 보자, 루슈 보자. 루슈, 루슈 개피다, 루슈, 루슈 개피다, 루슈, 루슈, 루슈 컷이다, 루슈 컷이다.
나이스.
다 잡았다.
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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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컷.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컷이다, 윈스턴 컷이다.
아, 정민아, 끝났어, 끝났어.
트레, 트레, 트레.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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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컷, 트레, 트레 컷.
트랙 컷이다, 다 잡았다.
나이스.
와, 이겼다. 와, 감사, 감사.
와, 겐지 캐리 지렸다.
캐레, 캘, 컵, 셀, 컵, 캐레, 캐레, 캐레.
수부님 방 애들이 다 못한대.
킬 동 딜 동 아니에요?
열심히 했는데. 서럽네.
최고의 플레이.
서럽다, 서러워. 열심히 했는데.
아,
아, 아까 그게 나왔어야 되는데 그게.
동시 3명 동시 처치.
0.3 겐지 드릴게요. 김성태 겐지.
고생하셨어요.
그 욕 아니에요, 그거는? 지금 뭐.